이
예.
아이 좋아. 로운이 비행기 몇 번 탔어?
자주.
다섯 번 탔어, 비행기. 맞아. 진짜 많이 탔네.
음.
응.
아, 엄마, 터, 터다.
어. 소리 나? 어떤 소리가 나? 슝, 비행기 소리가 나?
응.
아, 슝, 이렇게?
응.
맞아, 맞아. 엄마가 그래서 귀 막아주지. 로운이 애기 때 귀 막아줬지, 엄마가.
응.
맞아. 또 타자. 이번에 잘 탈 수 있지? 한번 쳐. 빼. 오이, 아이 좋아.
어, 예.
아이 좋아. 바보 두 명. 귀여워, 커플 신발. 하나만 꺼내. 됐어?
네.
됐어요?
네.
이리.
너지 하자, 너지.
여기 손 씻으러 가자.
이거 너지.
아, 여기 갔다가 가자.
너지.
여기? 아, 뭐지? 맞아, 물음표 맞아. <laughs>
아? 저희, 띠, 띠, 에이, 음, 탱,
엄마, 그 아침에 노래 엄청 부르네.
붐, 막, 좀, 뚱, 뚱, 헤이, 오,
아빠, 고, 뚜. <laughs>
어차, 어차, 어, 어차, 아, 엄마, 엄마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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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에, 옆에.
응. 높이 높이 있어?
엄마, 엄마, 허양, 그, 그에.
아, 진짜.
똥 쌀래.
<laughs> 어이구.
아, 엄마, 이렇게, 이렇게.
아, 공룡이다. 이렇게, 이렇게.
아빠 쳐다봐.
아, 안 가.
여기 보세요. 안녕. 바이바이.
크게 얘기해봐. 누구 찾으러 가? 영민이 삼촌만 찾으러 가?
<laughs>
어?
널 수영하자. 어?
엄마 배 어떻게 했어?
가자.
뭘 닫아?
어, 엄마, 배 아직 닫아.
<gasps> 아이고 귀여워.
아빠 아빠 왜 그렇지? 아빠도 보고 아빠 보고. 아빠가 좋아, 엄마가 좋아? 아빠가 제일 좋아? 제일 좋아? 뜨거워 뜨거워. 어떻게 아빠? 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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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 아빠한테 물 줘? 어, 하지. 어. 아. 로운아 봐봐. 삼촌 봐봐. 걸줄게. 하나, 둘. 하나, 둘. 하나, 둘. 잡았다.
아기. 이런 아기. 아기 코알라야?
어,
<laughs>
그래.
에, 예쁘다.
삼촌한테 손 한번 흔들어줘. 안녕 해줘.
없어요. 참새가 어떻게 하지요?
와, 로운아. 와, 로운아 브이. 로운아 브이.
너무 예쁘게 나온다, 여보.
안 무서워?
원래 공부랑 무서운 건가?
빠빠 가요.
나는.
빠방 안녕.
사야 마요.
사람 안녕.
아유, 로운이 용감하네.
우와,
우리 용, 로운이가 더 용감하네.
우와. 우와, 로아 너무 멋있다. 우와. 너무 예쁘다. 아까 봤어, 그지?
누가 그냥 와. 그렇지, 됐어.
밥 먹으러 왔어요.
이, 이 버스 타요. 이. 내가 이거 끌게.
같이 같이 좀 잡아. 이쪽 가자. 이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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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.
여행 끝. 안녕. 로운아 마카오 해봐.
아, 아, 오. 이쪽 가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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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 가자. 잡아.
이쪽? 엄마 이쪽 잡아?
같이, 같이 총 잡아.
같이. 같이 손 잡아? 그래.
응.
없나 보다?
또 이제 집에 가자.
집에 가자.
어, 이제 집에 가자.
공룡이다. 오, 오지마.
<laughs> 어.